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방송 KCNTV 한중방송입니다. 뉴스입니다. 서울시는 어린이 보호구역 내 불법 주정차 위반 과태료를 3배 인상하고 무관용 원칙 단속을 실시합니다. 서울시는 11일부터 어린이 보호구역 내 불법 주정차 위반 과태료가 일반 도로 대비 현행 2배에서 3배로 인상된다고 밝혔습니다. 도로교통법 개정에 따른 어린이 보호구역에서의 불법 주정차 위반 과태료는 승용자동차 기준 현행 8만원에서 12만원, 승합자동차 기준 현행 9만원에서 13만원으로 인상됩니다. 한편 어린이 보호구역에서의 불법 주정차 위반 과태료는 같은 장소에서 2시간 이상 정차 또는 주차 위반을 하는 경우에는 10,000원의 과태료가 추가로 부과되는데 승용자동차는 13만원, 승합자동차는 14만원입니다. 이번 과태료 인상은 2020년 3월 25일부터 시행한 민식이법에 의한 어린이 보호구역 교통안전 강화 대책의 일환으로 불법 주정차 근절을 위해 시행됩니다. 위반 시 과태료가 3배로 인상되는 만큼 운전자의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서울시와 각 자치구에서는 5월 11일부터 인상되는 주정차 위반 과태료 인상과 관련하여 지난 10일부터 오는 21일까지 10일간 무관용 원칙의 강력 단속을 실시합니다. 어린이 보호구역 1750개소에서 실시하는 집중 단속에는 서울시와 25개 자치구에서 진행하며 주로 등교 시간과 하교 시간에 집중 단속이 이루어집니다. 서울시는 교통사고 사망사고와 교통사고가 없는 어린이 보호구역을 만들기 위해 불법 주정차가 근절될 때까지 위반 차량에 대해서는 무관용 원칙, 즉시 견인 조치 등 상시 강력 단속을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이것으로 이 시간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KCNTV 한중방송 뉴스 정명선이었습니다.